이 보십시오. 이렇게 누워도 이렇게 많은 공간이 남을 수가 있습니다. 침상이랑 전면장이랑 거의 높이가 똑같아요. 그래서 안녕하십니까, 몬스터 캠핑 트레일러의 기스입니다. 초가성비 스타렉스 캠핑카 어떤 건지 제가 한번 직접 보여드릴게요. 가시죠. 이 녀석입니다. 전체적인 모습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돼가 있습니다. 밑에서 보면은 침상이랑 전면장이랑 거의 높이가 똑같아요. 1열을 제외한 2열부터 트렁크까지 전부 다 이렇게 평탄화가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쓸데없는 거 그냥 다 빼버립니다. 넓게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제가 한번 누워볼게요. 먼저 한 명은 충분히 가능하죠. 두 명은 누워집니다. 여기에만 이렇게 눕는다고 해요. 이 보십시오. 이렇게 누워도 이렇게 많은 공간이 남을 수가 있습니다. 즉 스타렉스의 이 넓은 공간을 다 쓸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습니까? 많이들 보셨겠지만 이런 식으로 각도 조절이 됩니다. 얘를 원하는 각도에 내가 놔야 되겠다. 끈을 잡아당겨 주시고 내가 이 각도 괜찮은데 딱 놔버리면 돼요. 딱 고정됩니다. 기대고 있으면 돼요. 옆에 사람이 덩치가 좀 큰 사람이다. 좀 땡겨봐라, 땡겨봐라 이러면 그냥 땡겨주면 됩니다. 싸우고 할 필요 없어요. 좁아가지고 뭐 니가 가라, 니가 땡기라 이럴 필요 없습니다. 경치가 너무 좋은 곳에 왔다. 야, 바다 좋네. 끈 잡아당겨 주시고 땡기면 됩니다. 요 각도 괜찮네 하면 톡 나오면 돼요. 가면 고정. 자, 뒷보기 가능합니다. 앞보기가 되고 뒷보기가 가능하다라는 거. 거기서 하나 더, 이 중간 파츠도 각도 조절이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활용을 해야 되겠죠. 끈 잡아당겨 주시고, 아, 요 정도 괜찮은데 딱 놔버리면 돼요. 딱 고정. 큰 등받이, 작은 등받이가 생겼죠. 이 파츠도 끈을 잡아당겨 주시고 살짝 이렇게 원하는 각도에 그냥 놔버리면 돼요. 앞에서만 얘를 멀티시트를 앞뒤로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뒤쪽에도 레바를 한 개 만들었기 때문에 뒤에서도 의자가 왔다 갔다 합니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해요. 쭉 밀어 보겠습니다. 끝까지. 자, 다 갔나? 끈 잡아당겨 주시고 그냥 탁 놔버리면 됩니다. 이렇게도 앉을 수가 있어요. 여기에 조그만한 테이블 놓고 이렇게 경치 보면서 여기에서 간단한 맥주 먹거나 담수 나누고 커피 마실 수 있는 공간도 확보가 가능하고요. 나는 자식보다 낚시하는 게 더 좋아 하시는 분들은 낚싯대를 이렇게 툭툭 던져 놓는 거죠. 밖에서 춥게 있지 말고 캠핑카 안에서 이렇게 가만히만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다가 히트! 왔다! 내려가서 쫙! 석석석석석석 초장 발라서 탁. 또 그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을 거예요. 여보, 친구가 드럼 세탁기 준다는데 그것 좀 가져와야 되겠어. 알겠어. 딱 세워버려요. 세워버린 다음에 얘를 끝까지 밀어버립니다. 세탁기도 놓고 뭐 짐 엄청나게 실을 수 있습니다. 이만한 공간이 나온다니까요. 이만큼 나와요. 그래서 저희 멀티밴을 선택하시는 고객님들 같은 경우에는 욕심꾸러기들이 많습니다. 업무도 해야 되고 사람도 많이 태우고 다녀야 되고 캠핑도 가야 되고 하는 욕심꾸러기 고객님들이 많은 이유가 그 이유입니다. 얘는 이제 또 돌출까지 됩니다. 이렇게 잡아당기시고 딱 하면 스토퍼가 이렇게 딱 걸리거든요. 한 40cm 정도는 시트가 밖으로 돌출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그냥 올라가면 됩니다. 이렇게. 제가 앞전 영상에서 달려와서 뛰어가지고 올라가고 했는데 굳이 그렇게까지는 하지 마십시오. 혹시나 얘가 문제가 생기고 툭 떨어지고 나면 허리 다치잖아요. 차에 누워 있는 것보다 이렇게 딱 누워 있으면 알라딘의 양탄자를 타고 있는 그런 느낌? 네, 공중에 떠가 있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산도 보고 하늘도 보고 바다도 보고. 제가 하는 것도 그렇게 어려워 보이진 않죠? 몇 번 하다 보면은 금방 손에 익어서 편하실 거예요. 끈잡 그냥 탁 놔두면 됩니다. 절대 안 부사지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심플해야 되지만 그래도 필요한 거는 꼭 하나 있어야 안 되겠습니까? Swivel 테이블. 그냥 이렇게 놔두고 놀면 됩니다. 밖에 비도 오고 오늘 날씨가 별로 안 좋으니까 밖에보다는 안에서 놀자 라고 하면 이런 간단한 테이블 하나 있으면 좋아요. 밖에서 타프라든지 텐트 치고 노시는 고객님들 있죠? 그러면은 이 테이블을 이런 식으로 밖으로 빼서 요리라든지 음료 같은 거 이렇게 올려놓고 요 텐트 생활 하셔도 돼요. 그래서 얘는 이런 식으로 뱅글뱅글 이렇게 돌아간다라는 거, 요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이런 식으로 탁 접힙니다. 사람마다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아, 걸거쳐 이러면은 얘만 빼서 집에 보관하셨다가 필요하다 싶으면 그냥 꼽아서 사용하시면 된다. 시트로 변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운다 생각하시고 천천히 따라 하시면 돼요. 끈 잡아당겨 주시고 원하는 각도, 저는 요 각도가 딱 좋아요. 끈 잡아당겨 주시고 얘를 이렇게, 얘도 끈 잡아당겨 주시고 이렇게, 헤드레스트는 쭉 빼서 딱 끈 잡아당겨 주시고 뒤로 딱 끈 잡아당겨 주시고 탕, 끝이에요. 금방 끝납니다. 뒤에서도 슬라이더로 왔다 갔다 할 수도 있고, 바를 올리시고 원하는 각도대로 쭉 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내가 장거리를 가는데 다리가 조금 불편해, 요렇게 해가지고 두 명이서 진짜 편안하게 갈 수가 있고요. 자, 뒤에까지 이렇게 도망갑니다. 멀찌감치 있을 수도 있어요. 즉 이 공간은 우리 고객님 마음대로 좁혔다가 다리 올렸다가 또는 이렇게 넓게 뒤로 뺐다가 이렇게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거. 거기에서 캠핑장인데 가셨지 않습니까? 팁을 드리면 얘를 뒤에까지 이렇게 쭉 당겨버리면 이 공간이 엄청나게 나옵니다. 이만큼 나와요, 진짜. 자, 여기에 두 명이 앉을 수 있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낮은 전면장에도 이런 폭신폭신한 거 트리밍을 다 해놨거든요. 매트를 이런 식으로 다 돼가 있습니다. 일체형으로 다 돼가 있기 때문에 여기 한 명, 여기 한 명 앉아도 불편하지 않아요. 이렇게 해도 천장에 대이지는 않죠. 운전석, 조수석이 회전 시트를 굳이 하지 않아도 이 등받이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 두 명, 여기 두 명 앉아가지고 여기에 코스트코 롤 테이블 1100짜리가 그대로 꼽혀버리거든요. 여기에 딱 놔두고 두 명, 두 명 마주 보면서 네 명이서 소주도 먹고 맥주도 먹고 커피도 먹고 이야기도 하고 고스톱 치고, 마주 본 상태에서 간단하게 또 차 먹자 이러면 이제 또 swivel 테이블 뭐 요렇게 쓰시면 됩니다.
쉬워요. 그럼 저기 한 명 앉아 있고 저도 이렇게 앉아 있고 이야기하는 거죠. 야, 니 내한테 어떻게 그럴 수가 있네. 내가 밖에 나가서 얼마나 고생하는 줄 아나? 나는 감 노나? 평상시 자가용처럼 쓸 때 팔 받침대로 쓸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응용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라고 저희들이 만든 거예요. 사이드 확장 측면장 같은 경우에도 푸시 락 버튼 해가지고 여기에 자그마한 짐 수납하시라고 여기에도 넣어놨고요. 여기에도 넣어놨습니다. 이렇게. 자, 전면장 볼게요. 전면장은 큰 그거 없습니다. 이 전면장 같은 경우에는 우리 고객님께서 나는 냉장고를 크게 넣어야 돼, 나는 캠핑용 냉장고를 가지고 있으니까 나는 캠핑용 냉장고가 요만큼은 된다. 그러면 높이 조정을 해야 되고, 이 고객님처럼 전기장치도 아무것도 안 들어가고 냉장고 이런 거 난 다 필요 없어. 그냥 나는 편안하게 이렇게 세미 캠핑카처럼 쓰다가 밖에서 텐트 치고 캠핑 생활을 할게 라고 하시는 분들은 멀티시트하고 똑같은 높이로 이렇게 맞춰가면 되는 거거든요. 즉, 이 전면장 같은 경우에는 우리 고객님이 원하는 컨셉에 따라서 높일 수도 있고 낮출 수도 있고 어정쩡하게 할 수도 있고 기역자로 갈 수도 있고 이게 다 변형이 가능하다라는 거, 요거 감안하면서 보시면 됩니다. 얘는 엄청 간단합니다. 이렇게 돼가 있어요. 여기에 짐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게 끝이에요. 별거 없죠? 하지만 레일 위에 올려져 있기 때문에 이 시트가 앞뒤로 왔다 갔다 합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밑에 레일 쪽에 버튼을 누르고 여기로 갔다가 뒤로도 쭉 갔다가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합니다. 나는 운전을 하다가 잠이 오는데 얘 펼쳐 가지고 자기는 싫고 졸음 쉼터에서 그냥 여기서 자야 되겠다. 그러면은 얘가 이거 걸릴 수도 있을 거 아닙니까? 평상시에는 이렇게 그냥 해놓고 다니는 거예요. 아이고 너무 잠 오는데 이러면은 운전하다 그냥 이렇게 바로 이렇게 툭 해가지고 잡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정말 심플하지만 웬만한 기능은 다 있죠. 자, 그래서 얼만데 제가 완벽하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멀티시트 구조 변경비 포함해 가지고 얘 300만원, 사이드 이제 확장 마감에다가 이 수납 들어가는 요런 부분들, 이 매트리스 이거 포함해가 양쪽 50만원 가면 300에 50만원 하면 350만원이죠. 전면장 이렇게 만드는 거 60, 그럼 420만원이죠. swivel 테이블 요거 25만원, 435만원. 자, 이해되셨죠? 정말 심플하게 이렇게 만들려고 한다면 435만원이면 된다라는 겁니다. 업무용으로도 쓸 수도 있죠. 자가용으로도 쓸 수도 있고 캠핑용으로도 쓸 수가 있어요. 제가 지금 설명드린 여기까지 이제 베이스로 깔아 놓고 우리 고객님들마다 컨셉이 다 다를 거 아닙니까? 나는 요트바닥 장판을 넣어야 되겠다 그러면 요트바닥 장판 60만원 추가하시면 되고요. 블라인드라든지 커튼 이런 걸 넣어야 되겠다 그러면 그거 추가하시면 됩니다. 나 진짜 이거 없어도 난 밖에서 텐트 생활밖에 안 하니까 이거 없어도 돼 라고 하시면 이거 그냥 빼버리면 됩니다. 얘를 빼버리면 이렇게 만드는데 375만원?
전기장치를 넣고 싶다, 전기장치 넣으시면 되고, 무시동 히터 넣어야 되겠다, 무시동 히터 넣으면 되고, 루프 팝업을 해가지고 나는 팝업 텐트를 올려야 되겠다 라고 하면 팝업 텐트 올려도 되고, 즉 이 정도의 베이스에서 내가 어떤 거를 이제 선택을 할 것이냐에 따라서 견적은 최종 나온다라는 거. 전기장치 필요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한 요 정도만 투자를 해도 이런 퀄리티의 캠핑카를 만들 수 있다라는 거. 스타리아 같은 경우에는 시트가 금액이 한 10만원 정도 더 비싸요. 그럼 나는 밴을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밴은 요 바닥에 레일하고 이런 것들이 없어요. 철판 이런 것도 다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천장부터 시작해 가지고 옆에 측면부터 트리밍, 가죽 레자 마감을 다 해야 되기 때문에 바닥 작업, 철판 마감 작업 총 330만원 정도는 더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승합하고 밴하고 똑같은 구조로 해가지고 캠핑카를 만든다고 하더라도 3밴, 5밴, 스타렉스든 스타리아든 다 마찬가지입니다. 330만원 정도는 더 들어가는구나. 그 설명을 안 드렸는데요. 멀티시트는 2인승입니다. 2인승. 궁금한 사항이 있다라고 하시면요, 위에 있는 전화번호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를 받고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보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 하루는 분명히 어제보다 나은 하루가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